자, 퓨즈 강의. 제 most operator 퓨즈. 퓨즈의 능력은 이제 집속탄을 이제 뿌리는 건데, 이렇게 설치를 하고 격발하죠. 이게 퓨즈가 깔 수 있는 곳이 soft breach로 깔 수 있는 거, 얘는 바리게이트나 관통이 되는 벽,
Bomb has been located.
이렇게 뜨죠. 설치합니다. 안 되는 곳에 이렇게 안 돼요. 이런 데도 안 되고, soft wall이나 바리게이트, 혹은 이제 원래는 유리창이 됐었나? 이게 아직도 되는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안 될 거예요. 유리창이는 안 되는 걸로 이제 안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무튼 집속탄, 한마디로 수류탄을 여러 개 뿌리는 건데 이게 파괴력이 굉장한데 안 되네요. 보면은 집속탄 이렇게 깔고 소리가 이게 엄청 크거든요. 깔 때 소리가 특히 바리게이트 특히 여기서 막 명레페라고 쏘는데 이렇게 깔기만, 이거 소리만 들어도 바로 다다다닥 나올라거든요. 그러니까 소리를 이제 퓨즈 깔 때는 다인큐일 때는 이제 총을 아군한테 총을 쏴서 소리를 못 치게 하거나 다른 폭발물을 터뜨리면 좋겠죠. 특히 퓨즈를 여러 개 연속으로 터뜨릴 때 여기 깔고 옆에 바리게이트 깔고 하면은 정말 좋아요. 이렇게 붙이는 거에 성공하면은 깔고 진입을 하거나, 이제 소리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보면은 이게 6개인가 뿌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렇게 뿌리죠? 옛날엔 탄도가 랜덤이어가지고 저리 튀고 저리 튀고 그랬는데, 엔간하면 이제 격발을 붙여놓고서 다른 곳으로 도망친 다음에 격발시키는 게 좋아요. 이제 폭발에 휘말릴 수도 있어가지고. 그리고 이게 퓨즈가 이제 어디다 깔면 좋냐면은 요런데 ADS를 여기다 깔고 방탄 카메라도 깔고 이제 그런 곳에 많이 깔면 좋은데, 꼭 사살을 위함이 아니라 이제 퓨즈가 ADS 빼기도 굉장히 좋고, 하나를 까면 이제 섬광탄 2개를 아낄 수가 있고 애쉬유탄 2개도 아낄 수 있고 굉장히 좋아요. 특히 와마이 가젯을 한 번에 뺄 수 있기 때문에 만약 6개를 5개를 다 깐다고 하면은 총도 굉장히 좋은 거 갖고 있죠. 대신 단점이 헤비 아머죠. 이게 총 4개를 주는데 이게 뭐라 해야지? 퓨즈를 하시는 이해도가 좀 높아야 되는 게 벽 어디다가 이제 오브젝트를 까는지 확인하고 dropping을 찍고 하면 참 좋아요. 이게 보면은 얘가 좌에서 무조건 좌에서 우로 찍어요. 그러니까 집속탄이 이렇게 꽂으면은 좌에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이렇게 나가거든요. 자, 아이씨. <laughs> 이게 방향이 상관이 없는 게 무조건 이렇게 퓨즈가 들고 있는 방향 좌측에서 우측으로 이렇게 훑어요. 깔면은 이쪽에서 이렇게 나가겠죠. 우측에서 나가네. 미안해요. 반대인가봐요. <laughs> 거꾸로 이게 그러면은 역레펫을 하면은 반대가 되거든요. 우에서 자네요. <laughs> 아무튼 이렇게 좌우로 이렇게 퍼져나가니까 이게 랜덤으로 튀는 게 아니라 그걸 알면은 바리게이트 이제 방이 좁은 곳에서는 이제 대부분 이렇게 공사를 해놓잖아요. 공사를 해놓거나 하면은 뭐라 해야지, 탄이 맨 처음 튀는 거를 생각을 하고, 예를 들면은 이제 지하를 뚫을 때 무조건 이제 이렇게 훑으니까 이렇게 수직적으로 오는 게 아니라 여기를 퓨즈 가젯에 많이 설치하는 곳이 이제 hard breach, 아예 버티컬 하기 전에 이제 퓨즈 breaching 하면 참 좋은 게, 예를 들면 이제 바리게이트를 였다, 바리게이트랜다. 여기가 아까 슬래지에서 봤다시피 콜벤 뒷자리에요. 이렇게 콜벤이 딱 피아노 방향으로 이렇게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는 방어 가젯들이 있고, 그러면은 이렇게 설치하면은 이렇게밖에 안 튀니까 안 되고, 이렇게 설치, 이쪽을 벽을 봐야 이렇게 부러지겠죠? 그렇죠? 그리고 콜밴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설치하면 이렇게밖에 안 되니까 안 되고, 도주 경류를 생각을 하고 한 여기쯤 꼽으면은 여기다 이제 버티컬을 하고 도주로에다가 이제 퓨즈를 깔고, 난 여기 와서 보면은 얘는 퓨즈 이제 집속탄에 받든지 아니면은 내 총에 맞아 죽든지 이지선다가 걸리겠죠? 이런 것도 있고. 이게 퓨즈를 이게 참 안 쓰는 이유가 헤비 아머 하나 때문에 안 쓰는 거거든요. 솔직히 능력도 좀 이제 아는 사람들은 0레벨에서 딱 붙이기만 해도 바로 알아차리니까. 그래도 퓨즈는 낮은 레벨이 낮거나 좀 하면은 이런 데서 붙여주기만 해도 가제 부수는데 1tier요, 그냥 1tier. 이제 나중에 걔 누구냐, 만약에 다음 시즌에 시즌 4가 나오면은 아마 퓨즈가 개깡패가 되지 않을까. 이거 하나로 다 비활성화 시키고, 하나 비활성화 시키고 다른 거 가제에서 다 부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퓨즈는 그냥 재밌어요. 사실 재미 집속탄 뽕맛 때문에 하는 거지. 야, 굿바이.